여러분, 조선시대에도 폭탄 테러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천팔백칠십오 년 일월 오일 조선 한성 권력의 핵심이었던 민씨 척족의 수장 민승호가 정체불명의 스님에게서 상자 하나를 받습니다. 복이 들어있으니 혼자 열어보세요. 스님은 그렇게 말하고 사라졌죠. 하지만 그 상자는 복이 아니라 조선 최초의 폭탄 테러였습니다. 민승호가 상자를 여는 순간 방이 통째로 날아가며 민승호는 물론 그의 어머니와 어린 아들까지 사망합니다. 죽어가던 민승호는 운현궁, 즉 흥선대원군 쪽을 손가락으로 가리켰다고 전해지죠. 당시 대원군은 심각한 상태, 정적이던 민승호를 제거하려 했던 걸까요? 고종은 이 사건에 미온적으로 대응했고 대신 대원군 측근인 신철균이 처형되며 사건은 묻혀버립니다. 전근대 조선에서 이런 고성능 폭탄이 가능했냐고요? 당시 대원군은 해국도지라는 병서로 무기 개발에 힘썼고 수레포까지 만든 전력이 있었어요. 배를 날려버릴 만큼 강력한 위력이었죠. 범인이 누구였든 이 사건은 조선에서 벌어진 첫 폭탄 암살 사건이었고 그 충격은 왕실과 조정을 뒤흔들었습니다. 역사는 때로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드라마틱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